오케이 오케이 오키도키야. 세상이 뭐라 해도 오케이 오케이 포기는 없다. 내 인생아 아자. 세상이란 무대 위에서 저마다의 배역은 있지만 내 인생의 무대 위에서 주인공은 바로 나. 어디서나 이 번 삼 번 서러움도 컸지만 지금부터 서로에게 우리를 버린 거야. 오케이 오케이 오키도키야. 가슴이 가는 대로 오케이 오케이 포기는 오, 오케이 오케이 오키도키야. 내 길을 달려간다. 오케이 오케이 오키도키야. 내 인 포기는 없다. 내 인생 아자. 당당 당당하게 사랑할 거야. 미안한 사랑은 난 싫어. 보란 듯이 성공할 거야. 호강시켜줄 거야. 어디서나 이 번 삼 번 서러움도 컸지만 나를 믿는 나의 일 번 당신이 있으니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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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키도키야. 내 가슴이 가는 대로 오케이 오케이 오키도키야. 내 길을 달려간다. 오케이 오케이 오키도키야. 세상이 뭐라 해도 오케이 오케이 포기는 없다. 내 인생아 아자. 내 인생아 아자. 내 인생아 아자.